오랜만에 왔습니다. 오랜만에 제가 중간에 제가 그 NPC들을 한번 정말 별 생각 없이, 아, 이것 좀은 죽여도 되겠다, 너라면 괜찮겠다, 이런 마인드로 살짝 괴롭혔는데, 얘 걔네들이 좀 뭐랄까 소장같이 뭐 그런 애들이었기 때문에 죽이면 안 되는 애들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다시 했습니다. 어쨌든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요. 어이구 어이구, 어머나 세상에. 이때죠? 이렇게 때리고. 근데 많이 맞았죠? 제가 없는 사이에 많이 배웠어요. 내가 이런 것도 배웠지롱. 요런 재미도 있었지롱. 네, 이 회차가 더 넘어가면 더 할 건데, 일단 우리 이 친구를 한번 불러볼까요? 미친암령 성기사 호드릭을 소환해보겠습니다. 아마 미친암령이라지만 제가 저렇게 하고 있을 때 이거 딱 딱 딱 딱 뒤로 하고 저 자세 때 때려야 되거든요. 저 자세 때 이 방어로 방패를 두르고 있으면 그거 한단 말이에요. 그거 패링을 한단 말이죠. 에? 피 채우는 거 보소. 에? 에? 자, 살짝 갔다가 살짝 뒤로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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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자. 어머 어머. 에스트, 쟤도 에스트가 있어요. 되게 웃긴 건. 어머 어머. 어머 어머 어머. 다 먹었지롱 니가 아까 이 자식아. 나는 있지롱 이 자식아. 어머 어머. 아, 저걸 저렇게 피하면 안 됐는데. 그죠? 이렇게 오는 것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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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한 번 더 올 거예요. 저 때다. 저 때다. 저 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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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때 이렇게 딱 잡으면 미친 암기사 사슬의 척추뼈를 얻었습니다. 제가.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한 키템 중에 하나고요. 여기 이렇게 비비고 있으면 체력이 찹니다. 좋아. 가보겠어, 이제. 제가 그 사이에 여기도 갔다 왔죠, 한번. 그래서 저 거인이 저를 쏘진 않는데 요렇게 애들을 쏴줍니다. 이쿠. 한 번 더, 한 번 더 쏴줘, 얘네들. 얘네들. 꿍샤. 꿍샤. 오, 예. 어머, 어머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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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또 맞는 거 봐. 어머, 어머. 어머, 세상에.